박구용 교수님을 모시겠습니다. 자,
이게 굉장히 익숙해요.
<laughs> 아, 환호가 익숙해, 이제?
익숙해졌어요.
어.
윤석열 덕분이에요. <laughs>
아니, 내비 수방사로 친 거 아니야? <laughs> 계엄군이 당일날 좀 늦게 도착했거든요. 야, 벙커원으로 가! 군인들이니까. 음. 진짜 남태령의 벙커원으로 간 거야. 어디야? 남태령입니다!
자기처럼 군인들이 단순하다고 생각하면 안 돼. <laughs>
자, 계엄 직후에 어디서 뭐 하고 있었어요?
예. 저는 계엄하는 그날 대구에 있었어요. 전교조 선생님들 만나고 있었어요.
전교조?
예.
이야.
<laughs> 그런데 딱 소주 두 잔 마셨는데 한 분이 교수님 계엄이래요.
예.
핸드폰을 같이 봤어요. 보는 순간 나는 의심이 없었어요.
왔구나.
없구나. 내가 사실은 그 전주에 학생들한테 계엄이 일어나면 나를 못 볼지 모른다. 혹시 내가 못 보게 되더라도 어쩔 수 없이 도망갔구나 생각해라. 이렇게 해놨거든요. 예, 그렇게 했는데 딱 떨어진 거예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은 각자 집에 가라. 나는 지금 서울로 간다. 그래서 짐을 챙겨 나오는데 호텔로 데려다 줄까요? 아니요. 내가 알아서 갈게요. 여러분들은 알아서 가세요. 나는 서울로 갑니다 하니까 한 분이 그래. 그러면 교수님 혹시 저희들이 나중에 경찰서에서 물어보면 뭐라고 할까요?
<laughs> 경찰서에서
<laughs> 그래서 내가 그랬지. 있는 그대로 말씀하세요. 있는 그대로.
서울로 갔다고.
그렇지.
딴 데로 갔지.
그리고 저는 광주로 갔죠. <laughs> 광주로 가기 전에 호텔 가까이 가서 주변을 계속 탐색했어요. 한 삼십 분 정도. 왜냐하면 예비검속이라는 걸 아는 사람들은 이미 내 주변에 있을지 모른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뭐가 없어요. 내가 있었던 호텔 주변에 아무 사람도 없는 거예요. 진짜로. 특이할 정도로.
그때 나한테 전화를 했어요.
그때 전화했어요. <laughs>
나는 이미 멀리 도망가고 있어. <laughs>
그래서 나는 그때 이제 그랬어. 어준 씨는 오늘 밤 죽는다. 빨리 전화 끊자마자, 전화 끊자마자 고속도로가 아니고 국도로 무조건 달려라. 어떤 한 사람이 똑같이 전화를 했어요. 그분이 나한테 해준 얘기야. 어준 씨한테 그렇게 말했대요. 지금 당장 방송을 해라. <laughs>
나는 지금 죽게 생겼는데.
그러니까.
<laughs> 긴 대화를 나눌 시간이 없어. 서로 촉박해가지고 각자 알아서 할 일 하자 이런, 이런 식으로 끊었는데 그 전화를 끊고 주진우한테 야 너는 국회로 가라.
그렇죠. 어, 음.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 다음날 아침에 수업에 들어가서 뭐 진지하게 얘기했어요. 나는 지금부터 짐을 싸서 가는데 다시 볼 수 있을지 모르겠다. 예, 그리고 나는 이제 서울로 올라와서 그때부터 일주일간 방송과 어, 국회 주변을 왔다 서성이면서 살았습니다.
음. 그 이후에 얘기는 내가 할게요.
예.
계엄 이후에 교수에서 전사가 됐어요. 탄핵이 기각되거나 탄핵이 인용돼도 대선에서 지면 그럼 더 이상 교수 생활을 나는 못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맞, 맞는 말이야. 왜냐하면 이 종북 끄나풀 수계하고 정기해약을 쭉 해왔고 그러면서 윤석열은 검사를 군인으로 대체하려고 한 거다. 아, 이거 굉장한 통찰이에요.
그렇죠.
검사로는 성이 안 찼던 거야. 아니, 이 년 반을 이재명 그거 하나 못 잡아? 비켜, 총으로 쏘면 되니까. 그런데 윤석열을 우리 사회에서 온전하게 격리시키려면 삼 단계가 완성돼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예.
일단은 체포, 체포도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탄핵으로 끝나지 않는다. 대선에서 만약에 저쪽에서 이기면 다 사면복권에서 다 돌아올 거 아니야. 윤석열 돌아와. 시발. <laughs>
그 분석을 이따 정교하게 해드릴게요.
돌아오면 우리 다 튀어야 돼요.
그렇죠. 만약에 대선에 지면 어준 씨는 망명해야 될 거야. 나는 방금 전에 네. 독일에 아는 친구하고 전화했거든요. <laughs> 오면 거처할 집이 있대. <laughs>
교수님이 요즘 뭐라고 있냐면 민주당 전국 당원을 대상으로 해서 교육을 어제부터 국회에서 시작했어요.
네.
모신 이유가 뭐냐면 일반인 대상으로 이번 대선을 어떻게 맞이해야 되는가.
음.
그 강연을 제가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강연 방식으로 한번 해보아.
네. <laughs> 빛의 혁명. 이 혁명에 아름다움을 넘어서는 숭고미가 등장했다. 숭고미란 말 들어보셨죠? 어, 교회를 다니거나 종교가 있는 분들은 이걸 성스럽다고 표현해요. 미학, 예술 공부하신 분들은 숭고미라고 하는 것은 형식적인 지성과 상상력의 조화가 깨졌을 때 폭발하는 거거든요. 내가 상상하지 못했던 크기의 산을 본다든가, 내가 전혀 상상하지 못한 멋진 남자를 본다든가, 이럴 때 순간적으로 깨지는 거란 말이에요. 너무 아름다우면 누구한테 사랑받기가 어렵겠죠. 왜? 아름답다고 느끼는 게 아니라 숭고하다고 느끼는 거거든요. 칸트가 그렇게 말했는데 이번 빛의 혁명에서 숭고미가 그런 형식적인 파괴가 아니라 공동체가, 하나의 공동체가 함께 고통을 승화하는 것이 응집됐을 때 그 집작, 집적된, 집약된, 응축된 그 고통이 하나의 장면에, 하나의 이미지에 폭발적으로 모였을 때 우리가 모두가 그걸 숭고미로 느낀다. 자, 제가 이 책을 썼어요. 제가 발언을 잘못하고 아, 그에 대해서 심각하게 공론장에서 배제돼야 되구나. 내가 가장 사랑하는 공간이 제 연구실이거든요. 이 연구실에 나를 감금했어요. 열흘 동안. 나의 행위에 대한 처벌로. 그래서 열흘 동안 뭘 할까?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걸 하자. 열흘 만에 썼어요. 내가 원하는 빛의 혁명이 성공하지 못하고 저들의 내란이 혁명이 될 수도 있잖아요. 어준 씨는 망명할 텐데 나는 어떡하지? 그럴 때 약간 교수는 변절하면 봐주거든요. <laughs>
변절은 봐주지.
내가 보기에 어준 씨는 변절해도 안 봐줘요. 에?
나는 제일 먼저 변절할 거야. <laughs>
<laughs> 근데 그렇지, 그렇지.
나는 원래 계엄을 좋아했어, 어릴 때부터.
<laughs> 그래서 내가 그런 상황이 와도 변절하는 것을 불가능하게 만드는 벽으로 책을 쓰자. 그런,
이 책을 쓸 상황만 하더라도 여전히 탄핵 소추도 안 됐단 말이지.
예, 그렇죠. 예, 예,
탄핵 소추는 기적적으로 된 거예요. 사실은. 오늘 내란 특검 또 부결됐거든요. 김건희 특검 또 부결됐고 모든 법안이 다 부결됐어요. 그러니까 그날 굉장히 특별하게 탄핵 소추 성공한 것인데 만약에 그로부터 이 주, 삼 주만 지났어도 안 됐어요.
그렇죠. 그렇죠. 안 됐죠. 지금 같으면 안 됐죠.
그러니까 이 책을 쓸 때는 탄핵 소추 안 될 수도 있다. 나는 그럼 어떻게 할까? 내가 변절할 수도 있어. 그러니 나의 변절을 차단하는
그렇죠. <laughs>
이 책을 읽으면 도저히 용서할 수 없도록.
그렇지. <laughs> 변절해도 용서할 수 없도록. <laughs>
그래서 저 책을 쓴 거야. <laughs> 그런 각오를 한 거지, 말하자면.
예. 저는 처음 이 사진을 볼 때 가장 먼저 떠오른 건 독일 베를린에 가시면 독일의 피에타라고 하는 케테 콜비치라는 독일이 가장 사랑하는 예술가예요. 가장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죽어가는 아들을 품고 있는 어머니의 상이거든요. 가서 보시면 알 수 있어요. 얼마나 간절한지. 미켈란젤로의 피에타상을 대신하는 독일 역사의 피에타거든요. 이 은박 담요를 입은 이 작품을 보면서 한국의 피에타는 여기다. 저들에게는 예수가 지켜야 되는 무엇이었다면 지금 한국의 여성들이 지키고자 하는 것은 조국이고 나라다. 이후에 저는 이 피에타상의 이 느낌이 무수히 많은 작품들로 실현돼서 정말 세계 최고의 작품이 나올 거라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이분들한테, 지금도 추운 곳에 있는 분들한테 꼭 박수를 한번 쳐줬으면 좋겠어요. 비슷한 느낌은 어디에 있냐면 여러분이 제주 사삼 평화공원에 가면 이런 상이 있습니다. 제주도에 가시면 꼭 보고 오셔야 돼요. 한강 작가의 작품 중에 작별하지 않는다는 작품이 있습니다. 사삼 때 죽은 아들을 놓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관련된 모든 이야기를 아무도 몰래, 심지어 딸조차도 평생 모르게 잃어버린 아들을 놓지 않기 위해서 인생 전체를 그 흔적을 찾아다니는 사람이 주인공이에요. 왜? 작별할 수 없기 때문에. 작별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우리 역사에서 여성이 사적 공간에서 공적 공간으로 처음 대규모로 몰린 현상은 삼일 독립만세운동입니다. 삼일 독립만세운동은 왜 중요하냐? 전 세계에서 자, 만세의 의미가 새롭게 형성되는 현장이에요. 서양에서는 만세가 영어로는 있지만 행동은
만세. Long live the king이지.
서양 사람들은 항복이에요. 동양에서는 한중일은 만세를 누구한테? 황제한테만 하는 겁니다.
그렇지.
황제한테만 만세, 만세, 만만세. 황제 위에 다른 사람한테 하면 죽는 거예요. 역모예요. 그러면 황제가 될 사람, 태자한테 뭐라고 그래요? 천세, 천세, 천천세. 거기다도 만세하면 죽는 거예요. 삼일 독립운동에 가장 중요한 건 뭐냐? 광장에 여성들이 만세를 부를 때 우리 모두가 모두에게 황제로, 왕으로, 주권자로, 철학적으로 말하면 목적으로 대하겠다는 선언인 거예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만 언제 어디서나 만세를 부르자고 하면 바로 부를 수 있습니다. 해볼까요? 된가 안 되나? 야, 대한민국 만세! 되잖아. 박구용 만세! 김어준 만세! 되잖아. 우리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만세는 어떤 의미가 있냐? 여성이 처음 공론장에 등장해서 우리 모두가 주권자라는 걸 선언한 거예요. 나도 주권자, 너도 주권자. 이게 만세야. 이렇게 절차적 민주주의가 파괴되면 광장에 모인 사람들은 법 자체에 대한 혐오감이 있거든요. 그러면 뭔가 파괴하고 싶어요.
그래서 광장 민주주의의 정점에 이르면 항상 폭력이 동반됩니다. 광장의 민주주의가 극적으로 피어오를 때 폭력을 동반하지 않는 유일한 나라가 바로 우리나라입니다. 그 출발이 여기 삼일 독립만세운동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삼일 독립만세운동은 귀천이 없고 빈부가 없고, 근데 귀천 빈부보다 무엇을 더 우선시하냐? 남녀의 차별이 없다는 것. 상해 임시정부의 임시헌장에 뭐라고 나와 있냐? 대한민국은 남녀의 귀천의 빈부의 차이를 없앤다고 그랬어요. 유관순 누나가 괜히 등장한 게 아니에요. 사일구 때도 보세요. 사일구 때도 만세를 부르는 많은 사람들이 그랬다. 여기는 어디죠? 오일팔입니다. 헌혈을 하신 분들. 주먹밥을 나눠주는 양동시장 어머니들이죠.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 언제나 그 자리에 그들이 있었다. 피에타의 그 간절한 심정으로 언제나 그 자리에 그들이 있었다. 지난번 촛불 시위할 때 광주는 횃불을 태웠어요. 횃불은 상징이 뭐죠? 동학농민전쟁. 동학농민군의 고통으로부터 삼일 독립운동 오일팔을 건너서 어디까지? 촛불 항쟁까지. 너무 슬퍼하니까 다시 한번 만세 한번 부를까요? 아, 안 되겠네. 자, 한강 작가 만세! <laughs> 당시에 오백십팔 개의 횃불이 광주에서 어디로 와요? 광화문으로 옵니다. 역사가 다 있는 것이에요. 최근에 어떤 사람들은 왜 이렇게 한국 사람들은 불빛을 좋아하냐? 원래 횃불 때문에 거예요. 횃불 때문에. 내가 동의하지 않는 법이라도 가능하면 지키면서 민주주의를 꽃필 수밖에 없는 아주 간절한 마음이 우리한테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사실은 지금 이 빛의 혁명을 이끌어가고 있는 이 세대의 가장 중요한 의식은 뭐냐? 세월호예요. 가만히 있지 않겠다. 그런데 지금 그들은 대한민국이 세월호라고 느껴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죠. 가만히 있어야 됩니까? 있을 수 없는 거예요. 해명되지 않는 죽음은 억울해서 저승을 갈 수 없다. 저승에 갈 수 없는 죽음은 사실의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 조상들이 그렇게 이해했어요. 저승으로 갈 수 없는 죽음은 어떻게 해요? 구천을 헤맨다. 그 구천이 뭐냐 이게 구천이. 구천이 어디 있어 세상에? 구천이란 그분들을 기억하는 사람의 심장이 구천인 거예요. 사, 삼 대 죽은 아들을 작별할 수 없는 그 엄마의 심장이 구천인 거예요. 지금 이공삼공 여성들의 가슴이 세월호의 구천이다. 이태원 참사의 구천이 그들의 심장 속에 있기 때문에 그들이 그 고통스러운 환경에서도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이다. 그게 저의 해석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핸드폰 불빛과 함께 당원 주권 시대가 열렸어요. 그들에게는 이재명은 개인이 아니에요. 이재명이 그 구천을, 억울한 주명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인격체인 거예요. 예전에는 새로운 건 어제보다 더 나은 걸 새로운 거라고 봤어요. 그런데 이제 더는 새로운 게 어제보다 나을 필요는 없어요. 이제 다른 것에 만족하고 다른 것을 존중하고 다른 것에서 희망을 찾는 세대가 든 것이 응원봉이다. 두려움 없이 갈라치기 없이 저는 우리 세대가 이제 이들을 따라야 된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후의 권력은 그것이 정치 권력이든 도덕적 권력이든 이들에게 줘야 된다. 이번 빛의 혁명을 통해서 우리가 확실히 깨달은 것은 제가 보기엔 그래요. 대한민국은 누구의 것입니까? 국민의 것이다. 그러면 국민의 것은 국민의 것으로, 당원의 것은 당원의 것으로 확실히 만들어지는, 만들어가는 것이 안 되면 우리는 실패한다. 윤석열이 체포돼도 탄핵돼도 이걸 못하면 결국은 윤석열과 같은 괴물은 언제나 다시 돌아온다. 괴물은 지치지 않는다. 지금 인터넷 가서 보면요, 깜짝 놀래요. 이런 강의가 가능하다니. 이 강의의 핵심은 뭐냐? 출발점은 뭐냐? 중간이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잠깐만요. 앞에는 이번 이공삼공으로 대변되는 광장의 응원봉을 이해해보려고 한 것이고, 이 국면에서 그러면 대선을 어떻게 맞이해야 되느냐.
그렇죠. 네. 자, 이재명 대표가 저한테 요구한 것이기도 하고, 더불어민주당이 헌법 정신을 수호하는 유일한 정당이라는 걸 명확히 밝혀야 됩니다. 그것을 당원들이 또는 범진보 민주진영이 공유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의 상황과 우리가 가야 될 길을 한 장으로 만들어달라. 제가 만든 거예요. 그래서 윤석열이 헌법재판소에서 탄핵되는 순간까지 전국을 돌면서 그 의견을 모아 수정해 갈 거예요. 탄핵이 인용되는 날 전국에 이걸 배포할 겁니다. 이 한 장짜리를. 나는 이 첫 번째 제안자에 불과하다. 우리 모두가 우리 모두를 교육하는 최초의 교본을 만들자. 삼인 독립, 사일구 부마, 부마항쟁 가장 중요한 특징이 뭐다? 법치주의와 민주주의가 조화를 이루는 최초의 역사라는 것. 그걸 지켜내기 위해서 더불어민주당은 헌법 정신을 지키는데 헌법의 가장 중요한 개념이 뭐냐?
잠깐만요.
여기
법치주의와 민주주의가 광장에서 만나 조화를 이룬,
민주주의. 세계 최초의 유일한
아, 그러니까 광장에서 요구가 폭발할 때가 있죠. 그러면 끝에 가면 이제 폭력이, 폭력이 발생하죠.
그렇죠.
그건 서양에서는 항상 그랬어요.
예, 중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질서가 뭔가를 해결해 주지 못해서 그게 극단으로 가면 광장으로 나올 수밖에 없잖아.
그렇지.
그래서 시민들이 막 요구를 해.
음.
그러면 이게 뒤집어지는 거죠.
그렇지.
뒤집어질 수도 있고 진압될 수도 있는데 그때 폭력이 발생하기 마련인데 우리는 안 그랬다.
그렇죠. 음. 네.
삼일 운동도 안 그랬고 가장 최근에 탄핵 광장에서도 안 그랬단 말이죠.
음. 예.
그래서 법치와 민주가 평화롭게 만나는 광장은 우리만 가능하다.
예. 그렇죠. 오로지 우리만 가능합니다.
그거를 계승해야 된다.
그렇죠. 예.
어, 이렇게 쉽게 말해주면 안 돼?
<laughs>
<laughs>
박수!
자, 그리고
자, 그런데 지금 인류 역사에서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개념이 뭘까? 여러분에게 죽기 직전에 하나의 가치를 말해보라고 하면 어떤 개념을 말할 것 같아요?
고기.
<laughs> 멜 깁슨이 브레이브 하트에서 죽을 때 뭐라고 그래요? 자유, 프리덤 그러잖아요.
프리덤. 어.
철학사 전체에서 단 하나의 가장 소중한 개념을 말하면 자유예요. 가장 많은 사람을 죽음으로 몰아가기도 했고, 가장 많은 사람을 떨리게도 했고, 가장 많은 사람들이 열정을 바쳐서 인생을 바친 개념이 자유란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나라만 자유가 우파에 의해서 오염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간단히 설명하면 경제적 자유주의와 문화적 자유주의가 있어요. 경제적 자유주의는 시장을 최대화하고 국가를 최소화하자는 거예요. 문화적 자유주의는 개인을 최대화하기 위해서 집단을 최소화하자는 겁니다. 이 문화적 자유주의를 택하는 사람을 liberalist라고 해요. 서양에 가면 이 사람들을 자유주의라고 해요. 어준 씨 같은 사람이 전형적인 사람이에요. 어쩔 수 없이 지금 옆에 보호해주는 사람도 같이 사니까 너무 힘들어. 음, 자, 서양에서는 그래서 진보적이란 말 대신에 liberalist라고 해요. 내일은 내가 알아서 할게. 광장에 올 때 조직을 명령을 받고 오는 게 아니에요. 태극기 집회는 조직의 명령을 받고 와요. 우리는 그게 아니에요. 나 혼자 가는데 가서 저항하고 투쟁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되는 거예요. 이거 알버트 까뮈라는 사람이 저항하는 인간에서 마지막 문장에 이런 말을 했어요. 따라해보세요. 나는 저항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존재한다. 이게 문화적 자유주의예요. 바로 이 문화적 자유주의가 촛불혁명부터 지금 빛의 혁명의 핵심이에요. 그 자유란 개념을 우파에 의해서 오염되고 좌파에 의해서 외면당한 이 자유란 개념을 지금 이 순간 진보 또는 합리적 보수가 가져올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는 거예요. 왜? 저들이 자유를 더럽혀도 너무 더럽혔기 때문에. 지금 윤석열의 자유가 자유라는 생각이 듭니까? 그러니까 저들은 더 이상 자유란 말을 못하게 우리가 자유란 말을 가져와야 된다. 개념을 가져오면 권력도 따라오는 겁니다. 그러면 자유란 말을 어떻게 가져올 것이냐? 저들은 세상 어디에도 없는 자유민주주의란 말을 써요. 헌법에 없는 말입니다. 법률에도 없는 말이에요. 헌법에 있는 말로 가져오자 하는 게 제 주장이에요. 어떻게? 우리나라 대한민국 헌법에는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란 말이 있습니다. 자유민주적 기본질서. 앞으로 한번 따라하세요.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를 지키는 정당이 어디라고요? 민주당이다. 범야당이다 할게요. 예, 범야당 합시다. 무조건 합쳐야 돼. 민주당만 하면 안 돼. 자, 자유민주적,
지금까지 민주당에 해놓고 또 합치자 그러고.
아, 그래도,
너무 얄팍한 거 아니야? <laughs>
예, 죄송합니다. 이, 이치가, 이치가 그래. 범 진보 진영이 흩어지지 않으면 반드시 이깁니다. 그래서 범진보 진영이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지키는 정치 세력이다. 그런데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만 가지고는 부족하다. 왜? 헌법 전문에 또 두 개의 요구가 있다. 기회균등, 또 하나는 생활균등이에요. 생활균등. 생활균등을 흔히 경제민주화로 이해해요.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로 실현할 수 있는 것은 기회균등이에요. 생활균등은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로는 완벽하게 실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헌법적 가치인 생활균등을 어떻게 실현할 것이냐? 자유민주적 기본사회로 가져오자. 지난 대선 때 민주당의 대선이 기본사회론이거든요. 그 기본사회론에 헌법과 연결을 못 시켰어요. 누가 했다? 오늘 박구용이 한 거예요. 예?
그만 들어야 되겠어.
원래 이 병은 어준 씨가 버티는 병, 전염병이에요. <laughs>
이 가치를 앞에 내세우고 싸우자는 거예요?
그렇죠. 예. 만세를 부른 듯이 우리 모두가 공유할 수 있는 한 장의 이념서를 만들자는 거예요.
어렵다, 이거, 근데.
어렵죠.
어.
그런데 어제 해보니까 다양한 의견이 나와요. 한 장이 마련되면 그때는 그게 박구용 안이 아니고 우리 모두의 안이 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전국이 퍼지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제칠 공화국을 만들어야 되는데, 기치로 내세울 가치, 그걸 우리가 지금 만들어 보자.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저한테
어.
부탁한 게 모두가 함께 한 장의 페이퍼를 만들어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찬성하면 파란색, 반대하면 하얀색 이렇게 하면서 의견도 계속 수집하는 거예요. 나름대로 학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좀 간명하게 지금 상황을 정리해 줄 필요가 있다.
음.
첫 번째, 빛의 반혁명과 혁명 사이에는 저는 삼 단계 구 계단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뭐냐? 반혁명 내란의 직접적 행위나 행위자를 제압하는 거예요. 계엄 해제 결의가 일 계단이고 이 단계가 계엄 국회 의결이에요. 자, 세 번째가 뭐냐? 내란 관련 우두머리하고 주요 임무 종사자를 체포 구금하면 일 단계가 끝나는 거예요. 지금 우리 일 단계 끝났어, 안 끝났어요? 안 끝났어. 지난번 윤석열 씨가 자기를 지지하는 시민들한테 편지를 보냈죠. 그 편지를 보면서 우리 뭐라고 그랬어요? 주권 찬탈 세력. 그 순간부터 내전이 시작된 겁니다, 지금. 우리는 이미, 이미 정신적으로는 내전 상태에 있어요. 빨리 그를 체포해야 돼요. 하루라도 빨리. 체포 구금하는 순간 그때 일 단계가 끝나는 거예요. 그럼 이 단계는 뭐냐? 이 반혁명 내란 세력에 사법적이고 정치적인 제압이 있어야 돼요. 구속 기소가 돼서 사법 프로세스가 진행돼야 돼요. 이게 네 번째 계단이에요. 다섯 번째 계단은 뭐냐? 탄핵 인용으로 행정 권력이 말소돼야 돼요. 그런 다음에 뭘 해야 돼요? 범민주진영이 법치복원을 해서 대선에서 승리해야만 이 단계가 끝난다. 이때까지는 우리가 잠을 제대로 잘 수 없다는 거예요. 여기서 한, 하나라도 삐끗하면 어디 가야 된다? 망명. <laughs> 그러니까 앞으로 지금 몇 개의 계단이 남아있어요? 몇 개의 계단이?
질문 좀 하지 마.
<laughs>
<laughs> 월말 할 때도 그렇게 질문을 해요.
네.
알아들었어?
<laughs> 이건 제 직업병입니다. 여기까지는 우리가 한치 양보도 하면 안 돼요. 여기까지는 뭐가 안 된다? 중간이 없다. 여기가 끝날 때까지는 중간을 생각하면 안 된다. 여기가 되면 중간이 가능해요. 이때 타협이 가능하고 소통이 가능합니다. 그럴 때 빛의 혁명을 정치, 경제, 사회, 문화적으로 수행하는 거예요. 네, 이때야말로 내란 관련 행정 권력, 특히 저는 지금 현재 대통령 대행을 하고 있는 요 모피아들을 중심으로 한 재정 권력이 오랫동안 대한민국을 유린해 왔는데 지금까지 안 잡혔어요. 정권을 바뀌면 내란 관련돼서 반드시 찾아내야 되고 특히 정치 권력도 찾아내야 됩니다. 여기는 용서가 있으면 안 됩니다. 두 번째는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회복하고 기본사회를 회복하면 그때야 우리가 삼 단계 빛의 혁명이 완수된다. 이게 제 의견입니다.
야, 예, 두 시간짜리 강연을 삼십 분에 압축하려니까 중간중간에 알아듣기 힘들었는데 나 질문 안 했어.
그렇지? <laughs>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해놓고 이 얘기를 하며 전국을 돌 거래요. 그래서 대선까지를 꼭 이기겠다는 거야.
어젯밤에 여기 국회에서 가장 큰 강의.
어, 어젯밤에 한 거예요?
여기 어젯밤에 어, 국회의원들도 자리를 못 앉았어요. 어제 의원님들 말씀으로는 당 대표가 오지 않은 행사에 이, 이 큰 홀을 쓴 적이 없고 쓰더라도 이렇게 모인 적은 없어요.
박구영 보러 왔다는 거야? <laughs>
저 때문에 왔겠지 당연히. 그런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모인 거거든요. 국회. 이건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건 유일하게 김어준의 힘입니다. 예.
음. 아, 이건 좋은 얘기네. 또 길게 해.
어.
<laughs> 네.
방금 내가 택시 타고 오는데 헤맸다 했잖아요. 택시기사가 교수님 제가 할 수 있는 게 택시비라도 안 받아야 되겠다. 꼭 주고 싶었는데 또 간절한 마음을 말씀하시 안 줬는데 그,
<laughs> 그래도, 그래도 줬어야지.
그분하고 나하고 간절하게 말씀하시는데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하신 말씀이 아, 김어준이 없었으면 어떨 뻔했어.
<laughs> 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박수 한번 쳐드립시다.
자, 아, 그러니까 제안을 하고 찬성하면 파란 거, 반대하면 하얀 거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런 식으로 해서 그 내용을 수정해 간다.
매 순간 물어봐요, 이렇게. 그렇죠. 예.
아, 오케이. 자, 이제 들어가 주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예.